안녕하세요. 암호화폐 읽어주는 남자 하루씨입니다. 아, 오늘 시바이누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하는데요. 시바이누에 대한 본격적인 얘기를 하기 전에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자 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어, 제가 따로 한번 단독으로 영상을 만들어서 여러분들과 함께 또 공유를 하겠지만 어, 지금 암호화폐 역사적인 그런 의미를 갖는 과정이 진행되고 있죠. 일명 트럼프의 암호화폐 삼 법이라고 하는 것이 미국 의회를 통과하고 있습니다. 일단 미국 현지 시각으로 어제죠. 어제는 달러 스테이블 코인 법안이라고 할 수 있는 지니어스 법안이 하원을 통과해서 이제 트럼프 대통령의 서명만 남아있는 상태고요. 그 다음에 사실은 어, 이 달러 스테이블 코인 법안만큼이나 매우 중요한 Clarity 법안, 암호화폐는 더 이상 증권이 아니고 상품이다 라고 하는 규제, 규정을 명확히 한 Clarity 법안과 그 다음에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방해하고 또 개인정보를 아, 국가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위험성을 가진 CBDC, 즉 국가의 중앙정부 디지털 화폐 법안은 금지한다라고 하는, 그래서 이거는 이제 말하자면 달러 스테이블 코인의 시스템을 더 공고히 하려고 하는 거죠. 나중에 정권이 바뀌더라도 그걸 손댈 수 없게. 그래서 CBDC 금지 법안, 이거는 아마도 다음 주 과정을 거치면서 의회를 통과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 지금 현재 암호화폐 삼 법을 통해서 일단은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전 세계를 지배할 것이다 라고 하는 부분과 함께 또 하나는 이제는 암호화폐 시장이 주식 시장과 함께 국가가 공인한 명실상부한 양대 산맥으로서 암호화폐 시장이 이제 우뚝 서는 그런 역사적인 계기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규제들이 명확히 됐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는 전통적인 의미의 금융자본과 그 다음에 기관 투자자들, 그 다음에 국부 펀드들, 이런 것들이 마음 놓고 암호화폐 시장에 이제 들어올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게 예상이 돼서 암호화폐 시장의 역사적인 큰 걸음이 시작되었다라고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은 그러한 돈들이, 세계를 움직이는 자금들이 그동안 비트코인이나 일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이티에프 이런 쪽에만 많이 들어왔었잖아요. 근데 이제는 암호화폐 시장이 전면적으로 들어온다라고 하는 부분들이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는 매우 크다고 봅니다. 자, 이러한 역사적인 상황에서 우리 시바이누에 대한 이야기들 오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방송을 시청하시기 전에 제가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게 있으니까요. 이것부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보니까 제가 체크해 보니까 아직도 투자지원금 못 받으신 분들이 꽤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시바이누에 한 주라도 보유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 모두 받아가실 수 있는데요. 자, 일단 신청하신 분들은 저희가 다 체크해 놨으니까 아직 신청 안 하신 분들만 말씀을 주시기 바랍니다. 본 영상을 시청하시고 계시는 분들은 공일공 구육이칠 삼이공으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투자지원금 최대 백만 원까지 증정해 드릴게요. 물론 본 영상의 고정 댓글에 보면 거기 링크가 있거든요. 그 링크를 통해서도 신청이 가능하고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이야기들은요, 신문을 통해서 보신 분들도 있겠지만 한국은행이 지난 사월 일일부터 씨비디씨라고 하는 암호화폐 시스템을 물론 베타 테스팅 하는 건데요. 이게 사실은 전 세계적인 차원에서의 암호화폐 역사, 그 다음에 한국에서의 암호화폐 역사에 있어서 아, 매우 중요한 의미가 있거든요. 이것이 뭘 의미하는지도 잘들 모르세요. 그래서 한국은행이 발행한 암호화폐에 대한 여러 가지 이야기들, 그 다음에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될 것인지, 어, 그 다음에 또 전 세계적 차원에서의 암호화폐의 역사 속에서 이걸 또 어떻게 위치 지어야 되는지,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건 현실적으로 암호화폐 이것이 어떤 영향을 미치고 향후에 어떤 미래가 전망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오늘 같이 공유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국은행이 지난 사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아, 사월 일일부터 국민 십만 명을 대상으로 어, CBDC, 중앙은행, 그러니까 씨비디씨가 Central Bank Digital Currency입니다. 그러니까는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암호화폐입니다. 나중에 이제 설명드릴 텐데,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실거래 테스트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참가자들이 이제 편의점과 온라인 쇼핑 등에서 결제할 때 사용하고 있는데요. 예, 여기 제가 적어놓은 것처럼 주로 이제 거래는 큐알코드로 결제가 이루어지고, 그 다음에 이제 전자지갑 발급 은행과 상관없이 이제 대금 지급과 수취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제, 음, 여타의 다른 서비스와는 달리 별도 수수료를 지급하지 않으니까요. 않아도 되니까 수수료 부담 완화에 기여할 전망이라고 한국은행에선 <laughs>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후속 테스트에는, 에서는 프로그래밍 기능을 활용한 어떤 개인 간 송금이나 다양한 디지털 바우처 프로그램을 요 테스트 후에 여러 가지 그 실제로 굴려가면서 여러 가지 개선해 가면서 그런 요런 계획들도 향후에 적용시키려고 한다고 합니다. 지금 보면은 이게 우리나라뿐만은 아니에요. 전 세계 은행의 한 구십삼 퍼센트가 중앙은행이 암호화폐 이런 것들을 지금 연구 개발 중이고요. 그래서 지금 예상하기에는 한 이천삼십 년도에는 최소한 이십사 개국이 이런 중앙은행의 암호화폐를 도입 완료가 될 것이다. 그렇게 전망하고 있으니까 우리나라도 좀 빠른 편이긴 하지만 아주 앞서 나가고 있는 건 아닙니다. 예, 이제 어떻게 보면은 선진그룹에서 이제 따라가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한국은행 씨비디씨의 특징은 그래서 결국에는 결론적으로 어떻게 됐냐면은 이 층 구조, 이중계층 구조가 됐어요. 그러니까 이 층 집이 돼버린 거예요. 한국은행의 암호화폐 씨비디씨는. 그래서 어떻게 되는 거냐면은 기관용 도매용 씨비디씨를 한국은행이 발행을 해요. 발행을 하면 근데 이거는 시중은행들만이 취급해요. 일반 국민들이나 소비자들한테는 한국은행이 발행한 이 기관형 씨비디씨가 가는 게 아니고 이거는 시중은행, 뭐 국민은행이니 외환은행이니 하나은행이니 이런 데로만 가는 겁니다. 근데 요 시중은행들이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해요? 요 CBDC, 한국은행이 발행한 씨비디씨를 기반으로 예금 토큰을 발행하는 겁니다.
예, 한국은행의 씨비디씨와 시중은행이 발행하는 토큰, 이거 암호화폐죠. 예금 토큰을 발행해서 일반 소비자가 이용하는 이중적인 구조로 돼 있는 거예요. 예, 그나마 프라이버시 문제, 중앙 서버의 모든 사람들의 경제활동이 다 기록이 남는다라고 하는 부분을 조금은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많이 이렇게 막은 거죠. 즉 한국은행이 직접 국민 개개인 계좌를 관리하진 않아요. 그죠? 여기 시중은행들만 관리하게 되는 거예요. 취급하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기존의 시중은행이 금융 중개 역할을 유지하면서 토큰 형태로 디지털 화폐를 유지시키는 모델입니다. 근데 사실 이건 뒤에서도 제가 아마 얘기할 기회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원래는 이렇게 안 하고 어, 금융 토큰, 그러니까 중앙 한국은행이 다 모든 거를 결정하는 그런 구조로 가다가 비판받으니까 미국 거를 따온 거예요. 지금 미국이 이렇게 하려고 했었는데 레이건이 이걸 막았거든요. 근데 어쨌든 간에 그거를 가져온 겁니다. 그래서 어, 나름대로는 분산원장 기반의 플랫폼으로 블록, 프라이빗 블록체인을 구현을 해서 이 이중적인 구조를 안정적으로 처리를 하는 거죠. 그래서 중앙은행과 은행이 노드를 각자 운영을 해요. 독립적으로. 그러면서 대신 원장은 공유하는 방식으로. 그러니까는 어, 은행은 관리되고 통제되지만 개인들은 한국은행의 중앙 서버에서 관리되고 통제되는 게 아닌 거죠. 그런 조금은 타협적인 그런 구조로 한국은행의 씨비디씨를 만들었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 또 보도록 할게요. 이게 지금은 좀 지루하실 수 있는데 요거를 그래도 구체적으로 다는 몰라도 어느 정도 이제 감을 잡은 다음에 매우 중요한 문제가 나온다. 암호화폐 이 세 개의 아주 중요한 문제가 이제 나오니까요. 좀 이렇게 어느 정도 감만 잡으시면 됩니다. 자, 근데 미국 저희들의 이 한국은행의 시스템이 미국에서 수입한 거라 그랬잖아요. 사실은 또 우리 자체적으로 개발도 하고. 아, 그런데 어, 미국이 원래 트럼프 있기 전에 이걸 다 개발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건 뭐 오늘 설명드릴 수는 없는데 너무 길기 때문에 뭐 Fedwire나 FedNow나 알엔엔 막 이런 것들을 막 만들었고, 지금 얘기를 들어보니까 한국은행이 이거를 상당 부분 많이 계승을 했어요. 예, 왜냐면 혼합형이에요. 미국 거도. 근데 중요한 거는 이거를 잘 개발을 미국이 했는데 트럼프가 당선되면서 CBDC 개발 중단 행정명령에 서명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트럼프는 어디로 가냐면은 민간 분야의 스테이블 코인으로 가는 걸로 결정을 한 거예요. 이게 이제 아주 큰 의미를 갖습니다. 이것 때문에 이제 앞으로 화폐 전쟁도 일어날 거고요. 아마 이제 미국과 중국의 패권도 요 영역에서 이루어질 거고, 그리고 이 영역에서 다른 여타의 모든 암호화폐의 역사가 바뀔 거예요. 이 영향력이 엄청나게 큰 어떤 결정을 트럼프가 한 겁니다. 트럼프는 명분은 그거였죠. 개인의 프라이버시를 지켜내야 된다. 미국은 자유주의 국가고 따라서 프라이버시를 지켜내야 된다. 뭐 이런 거였지만 실제로는 트럼프 엘리트들의 주력이 페이팔 마피아들이죠. 그래서 페이팔 마피아나 어떤 에이아이 블록체인 업계랑 이미 트럼프가 한 몸이 됐기 때문에 민간이 하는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선택한 거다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것을 또 증명하는 게 한 일주일 전에 트럼프 가족들이 월드 리버티 파이낸스를 인수를 했죠. 그래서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지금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사실은, 어, 트럼프 개인의 그리고 트럼프 엘리트들의 어떠한 그런 사업적, 비즈니스적 어떤 의미나 목표도 녹아들어가 있다. 그거는 사실인 것 같고요. 예. 그리고 이제 그 시장의 구체적인 내용을 보면 이미 말씀드린 것처럼 스테이블 코인이 거래량은 시-, 거래량이 십오 점 육조 달러예요. 벌써 작년에 엄청난 거죠. 그러니까 비자, 대표적인 신용카드인 비자 네트워크의 실적과 맞먹는 수준에 도달했어요. 벌써 이렇게 커졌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우리는 잘 모르는데 현실이 돼버렸어요. 여러분들 동대문 한번 가보세요. 동대문에 있는 원단 무역상들이나 이런 사람들 다 은행도 없어요. 환전 수수료도 없이 그냥 이 스마트폰으로 테더로 왔다 갔다 한다고요. 제 친구가 그래서 원단 장사하는데 한 오십만 달러, 백만 달러 정도, 이, 그러니까 오십만 달러 이하는 확실히 테더로 한대요. 근데 백만 달러면은 조금 주저주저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벌써 이제 그런 현실에 대해서 우리가 모르고 있을 뿐이죠. 이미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현실로 들어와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또 뭡니까? 이것도 그냥 소리 소문 없이 됐는데 아까 제가 그랬잖아요. 트럼프의 핵심 엘리트들이 페이팔 마피아들이잖아요. 페이팔. 페이팔은 이미 이천이십삼 년에 재작년에 파이 유에스디, 이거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에요. 이거 이미 하고 있어요. 그리고 리플로 유명하죠. 리플, 암호화폐. 리플은 엑스알피는 이미 작년에 알엘유에스디라고 하는 달러 스테이블 코인, 어, 승인 받아서 이미 막 유럽에서 유통시키고 있어요. 예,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비자나 스트라이프 등 주요 기업들도 스테이블 코인을 결제 시스템에 통합하고 있습니다. 예, 이미 핀테크 기업이나 대기업들이 이렇게 채택하고 있다는 거죠. 이게 구체적으로 뭐가 좋으냐면은 기업 차원에서 약 백오십억 달러의 비용 절감이 있어요. 왜? 수수료가 없으니까. 수수료가 없거나 수수료가 절감되니까. 그 다음에 이게 이천이십팔 년도까지는 이백육십억 달러에 이를 거로 보입니다. 예, 왜냐하면 중개인이 없고 또 블록체인 기반 시스템의 효율성 때문인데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한국의 국제거래 십 퍼센트를 달러 스테이블 코인으로 했대요. 작년 일 년 동안. 그래서 아마도 거의 모든 기업들이 발행할 거예요. 이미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입법화가 완성이 되면 미국에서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겠다라고 직간접적으로 의사표현을 한 게 벌써 페이스북, 그 다음에 스타벅스, 그 다음에 여러 항공사들, 자기네들 마일리지를 이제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랑 연계시키려고 하는 거겠죠. 그 다음에 이제 세계에서 제일 큰 쇼핑몰을 가지고 있는 아마존, 그 다음에 애플, 그 다음에 구글, 그리고 제가 들은 바로는 삼성전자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달러 스테이블 코인 발행하는 회사가 되려고. 그래서 이거는 웬만한 기업들은 다 할 거예요. 그러니 앞으로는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그러니 이렇게 황금알을 낳는 이 사업을 다른 기업들이 안 하겠어요? 그 다음에 생각해 보세요. 웬만한 마일리지 갖고 있는 회사들은 다 하려고 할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들이 갖고 있는 마일리지랑 그, 아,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호환시키려고 하니까. 이런 와중에 한국은행이 달러 스테이블, 민간의 달러 스테이블 코인의 세계와는 다른 중앙은행에서 발행하는 암호화폐 씨비디씨를 발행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거랑 경쟁하려고 하는 겁니다.
같이 공유하시면서 본 영상을 시청하시고 계시는 분들은 공일공 구육이칠 삼이공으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투자지원금 최대 백만 원까지 증정해 드릴게요. 물론 본 영상의 고정 댓글에 보면 거기 링크가 있거든요. 그 링크를 통해서도 신청이 가능하고요. 이렇게 더보기란이 있습니다. 이 더보기란을 클릭을 하시면 다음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이 화면에서 모바일 링크가 있습니다. 이 모바일 링크 아래에 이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이제 해당되는 웹을 클릭하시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 아이폰이니까 사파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열기를 클릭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보면은 이게 보내기 버튼만 누르면 완료됩니다. 자, 이렇게 편하게 몇 번의 클릭만으로 보시는 거 활용하시고요. 구독자 및 시청자분들에게 간단한 안내 드립니다. 이 화면의 고정 댓글에 보면 구독자와 시청자분들에게 드리는 무료 혜택 설명이 있거든요. 여기 보면 암호화폐 투자 관련 서적이나 투자지원금 최대 백만 원까지 증정, 구십팔 퍼센트 성공 확률의 타점 검색기 무료 증정 등의 혜택 설명이 있으니까요. 꼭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트럼프가 미국의 연방준비은행이 준비하고 있던 CBDC 개발을 금지하는 행정명령을 서명했죠. 그래서 달러 스테이블 코인으로 이제 방향을 잡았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또 하나가 뭐냐면 브릭스 있죠. 브릭스. 브릭스 주도의 CBDC를 지금 만들려고 하고 있어요. 유로도 마찬가지죠. 유로 CBDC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국가나 지역 연합이 발행하는, 그곳의 중앙은행이 발행하는 이 CBDC랑 그다음에 트럼프가 생각하는 민간이 주도하는 달러 스테이블 코인 간의 이제 경쟁이 벌어질 거예요. 경쟁 정도가 아니고 전쟁이겠죠. 전쟁. 전망은 어떻게 될 거냐? 그러면 가령 한국은행이 지금 발행하고 있는 암호화폐 한국은행 CBDC와 예를 들면 트럼프가 이제 법령을 만들어서 미국이나 전 세계 기업들이 만드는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랑 이 화폐 시장에서 전쟁을 벌일 거예요. 전쟁이 일어날 텐데 이 전망은 어떻게 될까요? 저는 그거를 국가주의와 개인 자유주의의 한판 승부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끊임없이 화폐를 통제하려고 하는 중앙은행을 통해서 하려고 하는 CBDC. 그 다음에 한편으로는 그냥 자유롭게 미국 채권만 사주면 거기에 일 대일로 대응해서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마음대로 발행할 수 있게 하는 그런 개인적 자유주의의 한판 승부라고 보고요. 어, 또 하나는 CBDC는 추적 가능한 화폐입니다. 화폐조차도 그렇고 이걸 쓰는 사람도 추적 가능해요. 어떻게 썼는지 누가 썼는지. 근데 아시겠지만 어떻습니까? 달러 스테이블 코인은 추적 불가능해요. 거래한 건 아는데 누가 했는지 모른다고요. 블록체인 위에서 돌아가기 때문에. 자, 이랬을 때 생각해 보세요. 근데 그냥 제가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저는 성향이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찝찝해서 CBDC를 못 쓸 것 같아요. 제가.
제가 하는 모든 경제활동을 다 볼 수 있는데, 근데 이제는 카드뿐만 아니라 다 봐요, 다. 다 들여다볼 수가 있어요. 그럴 수 있는 돈을 쓸, 쓰겠습니까? 저는 못 쓸 것 같아요. 그냥 달러 스테이블 코인 쓸 것 같아요. 여기 지갑, 핸드폰, 스마트폰 안에 있는 암호화폐 지갑에다가 테더 같은 거 사갖고 달러 스테이블 코인 사가, 삼성 달러 스테이블 코인 사서, 아니면 스타벅스 달러 스테이블 코인 사갖고 여기다 둬놓고 이걸로 쓸 것 같아요. 네, 뭘 사든지 뭘 먹든지. 예, 왜? 추적이 안 되잖아요. 아, 그렇다고 제가 뭐 나쁜 일을 하겠다는 건 아닌데, 그리고 또 하나는 이런 거예요. 씨비디씨를 만들었어요. 또 문제가 뭐냐면, 자, 씨비디씨를 만들었어요. 자, 이거 가지고 제가 여기 핸드폰에 담아가고 스마트폰에 담아가고 영국에 갔어요. 한국에, 한국은행이 만든 CBDC 이거 토큰 이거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영국에서. 쓰려면 어떻게 되겠어요? 수수료 내고 그쪽에 씨비디씨로 바꿔야 되잖아요. 근데 달러 스테이블 코인은 어때요? 제가 만약에 삼성전자 달러 스테이블 코인, 뭐, 뭐 스타벅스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제가 지갑에 넣고 있어요. 항상. 네. 근데 영국에 갔어요. 미국에 갔어요. 호주에 갔어요. 일본에 갔어요. 환전 수수료 냅니까? 안 냅니까? 안 내요. 그냥 달러 스테이블 코인 쓰는 거예요. 이러니까 사실 제가 예상할 때는 과연 씨비디씨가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시장에서 이겨낼 수 있을까? 글쎄요. 저는 좀 힘들지 않을까. 현실적으로는 한국은행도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데 음, 그거는 좀 힘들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그러면 현실적으로 어떻게 될 것이냐? 바로 그런 부분 때문에 저는 한국은행의 씨비디씨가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포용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다가오는 미래는 하나의 통화만 존재하잖아요. 만약에 한국은행이 그런 생각을 가지고 한국 정부가, 물론 저도 한국 사람이긴 하지만 정부나 한국은행이 그런 생각으로 씨비디씨를, 즉 스테이블 코인이랑 경쟁해서 저걸 없애고 내가 압도적이 돼야지 라는 생각을 가지고 씨비디씨를 밀어붙이면 저는 망할 거라고 봐요. 오히려 다양한 형태의 암호화폐를, 왜? 씨비디씨도 암호화폐거든요. 그러면 암호화폐의 성격상 다양한 달러 스테이블 코인, 그 수십 개의 회사가 달러 스테이블 코인 만들 텐데 그 수십 수백 개의 달러 스테이블 코인, 그 다음에 또 각 나라의 CBDC, 법정화폐, 그 다음에 또 비트코인 등의 이런 식의 블록체인형 암호화폐들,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우리 파이코인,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을 다 하나의 블록체인 기술을 기반을 해서 분산, 분산 원장의 디엘티 안에 통합할 수 있는 설계가 필요해요. 그리고 그런 마인드가 필요합니다. 그러지 않고 한국은행이, 우리 정부가 아, 우리가 CBDC 만들었으니까 한국 내에서만큼 이게 지배적이 돼야 돼. 그래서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나 암호화폐랑 싸우잖아요. 그럼 져요. 박살나요. 오히려 공존하면서 생태계를 만들어내야 됩니다. 그래서 한국은행이 씨비디씨를 만들었다, 암호화폐 만들었다, 그러면은 스테이블 코인 등등을 비롯해서 모든 코인을 다 받아들이고 그런 것이 가능한 설계들을 만들어내는 것이 오히려 한국한테는 기회예요. 왜냐하면 미국은 트럼프가 지금 못하게 했잖아요. 그리고 보십시오. 중국이나 브릭스 국가들, 유로 다 CBDC 하고 있잖아요. 이럴 때 우리는 어디로 가야 돼요? 미국 편을 들어서 달러 스테이블 코인만 한다?
중국이나 브릭스나 유로 편을 들어서 씨비디씨만 한다? 아니에요. 제가 볼 때는 중립적인 길을 가면서 양쪽 거를 다 받아들이고 양쪽 거를 다 받아들이는 새로운 생태계를 한국이 주도하고 만들어내는 게 한국의 경제 발전에도 좋습니다. 그리고 한국에 오히려 그래야 한국의 원화 가치도 지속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어, 한국이 아주 중립지대에서 국가주의적인 씨비디, 암호화폐인 씨비디씨와 개인적인 달러 스테이블 코인 그 중립지대에서 양쪽의 모든 생태계를 다 아우를 수 있는 그런 생태계, 어, 형성과 그 다음에 그런 생태계를 가능하게 하는 기술 개발들, 이런 것들을 해야 되고, 그러면 어떻게 했어? 이거 하는데 이런 일을 하는 여러 가지 스타트업 기업들 창업하는데 금융 지원 많이 해주고, 또 기존 회사들도 이런 부분들을, 어, 투자들을 많이 해줘서 이런 산업이 많이 꽃피울 수 있게 해야 됩니다. 그래야 이 블록체인 산업, 암호화폐 산업에서 한국이 나름대로 예전에 인터넷 강국이었던 것처럼 암호화폐 강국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하나의 기회일 수 있다. 뭐 이거는 전적으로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아마 맞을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러지 않으면 달러 스테이블 코인한테 박살나요. 은행도 다 녹아요. 중앙은행, 한국은행 다 없어져요. 그 다음 아주 중요한 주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전략의 큰 밑그림이 그려졌다면 전술적으로 시바이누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에 대한 이야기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말하자면 밈코인은 원래 아시는 것처럼 커뮤니티 내에서 소문과 활동이 활발할수록 잘 되는 속성을 가지고 있어요. 예, 또 구글 트렌드에서 이 검색어량이 많아지면 질수록 잘 되는 속성을 가지고 있어요. 예. 그래서 뭐 그런 말도 있지 않습니까? 구글 트렌드에서 검색 일 위 하면 반드시 뜬다. 대박 난다. 밈코인 같은 경우에 에이아이 스토리, 에이아이 내러티브, 에이아이 서사와 함께 원래 있던 밈 문화 사이의 교착점, 그 시장에서 가장 핫한 두 트렌드가 만나는 곳에 시바이누가 위치해 있다는 거죠. 되게 저렴해요. 그래서 사람들도 한번 사볼까? 라고 쉽게 생각할 수 있고요. 근데 이상하게, 아, 이상하다는 표현은 좀 그런데, 제가 뭐 시바이누부터 페페부터 이제 여러 가지 밈코인들을 가지고 있는데 거의 한 왔다 갔다 하지만 열다섯 개에서 스무 개 정도를 밈코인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근데 더 중요한 거는 다른 밈코인이랑 진짜 다르게 이 시바이누 등장 초기에 보통들 보여주잖아요. Pump and dumping. 한 번 그러고 대부분이 구십구 퍼센트가 그 다음에 거의 사라지는, 예, 영이 됩니다. 영. 아니면 정말 몇 년간 내내 그냥 가만히 있어요. 그런데 우리 시바이누 참 아는 사람은 아는데 고마운 게 다른 밈코인처럼 처음에 역사적 폭등을 보여줬지만 그 이후에도 네 번의 폭등을 보여줬다는 거예요. 이거 되게 놀라운 거거든요. 한번 찾아보십시오. 이런 밈코인이 이렇게 많은지. 저는 그중에서 세 번의 수익을 봤고요. 사실 뭐 tracker 도움을 받았지만 기본적으로 시바이누 아니었으면 뭐 tracker 들면 뭐합니까? 움직이질 않는데. 예. 그래서 아, 시바이누 어떤 지속력, 이 변동성의 지속력, 그 다음에 그 에너지, 이 시바이누가 갖고 있는 그 개성, 이런 것들을 우리가 충분히 좀, 어, 분석을 하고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시바이누는 투자자들에게 성장 가능성이 넓은 공간을 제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매도 매수 단기로 하든 아니면 쭉 들고 가는 장기 투자자든 분명히 이젠 이 시바이누 주목할 만한 밈코인에 틀림없어요.
그리고 보기 드물게 폭등이 자주 일어난다라고 하는 부분, 이거 꼭 잊지 마십시오. 그리고 이제 이런 밈코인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고래 주소랑 패턴을 추적하고 카피하는 tracker 없으면 재미를 보기 힘들어요. 그래서 안내해드린 대로 연락을 주시면 시바이누 코인 무료 증정과 함께 고래 주소를 알 수 있는 비공개 정보방, 그리고 이 주소를 가지고 일단 연습이라도 할 수 있는 무료 tracker 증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영상을 시청하시고 계시는 분들은 공일공 구육이칠 삼이공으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투자지원금 최대 백만 원까지 증정해 드릴게요. 물론 본 영상의 고정 댓글에 보면 거기 링크가 있거든요. 그 링크를 통해서도 신청이 가능하고요. 이렇게 더보기란이 있습니다. 이 더보기란을 클릭을 하시면 다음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이 화면에서 모바일 링크가 있습니다. 이 모바일 링크 아래에 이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이제 해당되는 웹을 클릭하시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 아이폰이니까 사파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열기를 클릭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보면은 이렇게 보내기 버튼만 누르면 완료됩니다. 자, 이렇게 편하게 몇 번의 클릭만으로 보시는 거 활용하시고요. 구독자 및 시청자분들에게 간단한 안내 드립니다. 이 화면의 고정 댓글에 보면 구독자와 시청자분들에게 드리는 무료 혜택 설명이 있거든요. 여기 보면 암호화폐 투자 관련 서적이나 투자지원금 최대 백만 원까지 증정, 구십팔 퍼센트 성공 확률의 타점 검색기 무료 증정 등의 혜택 설명이 있으니까요. 꼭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제 채널의 유일한 에너지니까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